자, 이제 이게 마지막 영상이다, 오늘은.
응.
아이비솔. 무슨 소리야? 어디선가 이상해 풀 소리 들렸어. 니가 냈어?
응, 내 소리야. 어.
얘랑 싸우고 있어?
어.
밀탱크랑?
어.
그렇군. 어, 소고기다.
내 건데.
내가 먹었는데.
네. 트리플 배틀 여기선 불가능하지.
당연한 거 아니니? 더블 배틀도 불가능할걸. 이런 애를 잡아. 이런 애를 죽여. 오케이. 나이트 쉐이드.
그래, 오늘은 이브이가 잘 나오는 날일까? 네, 판.
서커 펀치.
그래, 배틀하자. 알아?
나 삼십이짜리랑 붙고 있다, 지금. 개슬리 할 수 있어. 너 고스잖아.
할 수 있어, 넌.
아이씨, 피피 없다.
할 수 있어, 개행기야.
개인기 키우고 있어?
어. 오.
잠만. 나 왜 이렇게 마우스질이 이상한 거야.
나 지금 트레이너 싸우고 있어.
뭐야, 이거? 야, 뭐냐, 이거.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.
왜 이렇게 세, 잠시만. 야, 내 이상, 내 이상해불 죽어.
바꿔야겠다. 죽으면 어때?
안 되는데.
그래, 이제 된다. 아, 이거. 리크. 아, 리크 안 되는군. 그럼 이거를 쓰는 수밖에.
뭐야, 얘. 내 트레이너 죽이고 있어.
오, 야, 진화했어. 진화했어.
어?
진화했다고.
형, 나 지금 트레이너 학대 중이야.
어?
봐봐. 나 봐봐.
야, 이것 봐. 고스트.
형, 나 봐봐. 트레이너 학대 중.
야, 나 트레이너 싸우게 해줘. 어.
레벨 오야.
아, 너 걔 때릴 수 있어?
어.
트레이너 못 때리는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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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봐. 내 좋은 거 생각났어. 봐봐, 봐봐. 난 트레이너 원래 비켜봐. 위험해, 이거. 이렇게 죽여.
아니.
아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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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파, 아파. 야.
아이템 주는 거야, 주희야?
어? 아이템 줘?
안 죽네.
잘 안 죽어. 때리지 마.
어, 나도 붙었어. 어, 뜨거. 난장판을 만들지 마. 어, 죽었다.
응, 내가 죽였어.
안 돼! 안 돼.
아, 나 고스트다.
어, 나 근데 이 숲 다 탈 것 같아.
괜찮아.
안녕, 숲.
자, 이제 리자몽이 내, 아닌데, 얘, 얘부터 키워야겠다, 진짜. 너무 기술도 없고.
니로킹 잡아야지. 근데 포켓몬이 다 죽었어. 힐러를 써야겠어. 쓸게.
응?
힐러 조금만 쓸게.
안 돼.
왜?
안 되니까.
형도 썼잖아, 그때.
그건 예전이었잖아.
아, 그래, 나 한 번만 쓸래, 제발.
요즘도 내가 죽어도 나도 안 쓰잖아, 이제.
아, 제발, 나 진짜 다 죽었어, 포켓몬이.
나도 다 죽었다니까?
지금?
아니, 나 광산 갔을 때?
아, 아, 아.
기다려. 그건 망치질이나 해. 그러고 나 집에 가볼까?
힐러를 쓰고 싶어. 내 바로 앞에 있어, 힐러가.
아니지. <gasps> 이번에, 이번에, 미안해. 골베사. 제발 이번 판만 죽어줘. 골베사, 이렇게 빌어, 내가. 어? 죽었어, 내가. 내가 죽다니. 이런 기분 나쁜. 태클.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기냐, 골벳을. 게다가 골벳인데, 저기.
아, 힐러를 쓰고 싶은 이 마음. 감출 수 없어. 아, 형, 우리 내일 만나, 아니.
아, 나 왜 자꾸 죽지, 애들이? 진짜 얘밖에 없나? 어, 섀도우 펀치. 어, 이겼네? 아닌데, 내가 졌네? 아, 시드라밖에 없어.
아, 제발, 형 이겨.
뭐가?
레벨 삼십짜리 고라파덕이다.
안 돼. 왜 시드라가 크는 거야. 어, 고스다.
어, 버터플 죽이고 싶다. 야, 집으로 가서 타임 세트이나 할까?
어?
집으로 가서 타임 세트? 니가 먼저 가. 어, 이십구 안 돼! 죽이지 마!
나한테 티피 그럼.
근데 나 포켓몬이 없다. 아, 쟤 대기하고 있어. 맞아. 진짜, 진짜. 얘만 죽이고 싶어. 너무 죽이고 싶어. 너도 대신 해, 그러면.
뭐?
힐러.
힐러?
어, 대신 보고 있어. 저 트레이너 어디 가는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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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힐러 하고 하는 중이야, 나 지금. 너 왜? 나 힐러 있잖아.
아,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트레이너. 붙자. 안 돼, 물타입이야. 내가 약한 물타입이야.
하하.
크래비. 근데 사람이 너무 약한데.
바로도 찾으면 짱이겠다.
어? 캐럴 왜? 어, thank you. 기다려봐, 나 지금 바빠.
뭐야? 너도 쳐봐. 뭐야?
아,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?
만든 거 아니야. 깻모야.
어.
너 드디어 진화시켰어.
왜 내 거야? 알아. 아까 보고 갔잖아.
아, 그래?
나 죽겠다.
걔는 왜?
아직 레벨을 안 시켰어.
뒤에 가봤지.
뭐?
쟤 부수러 가야지.
아, 왜? 치트야, 저거.
그러니까 치트니까 집에서 놔둬야지.
아니지.
치트니까 쓰면 안 되지, 더. 이것만 쓰고. 난 볼 색깔 참, 참 많다. 걔 버릴 거야.
뭔, 응.
나 걔 버릴 거야.
어? 뭐야?
그렇지?
야, 맞다, 캐로라. 이것 봐. 이것 봐. 진화했어.
이거 뭐야?
고스트.
헐.
너 비켜. 나 영상 찍잖아.
형, 협곡 찾았어.
어! 먹방.
협곡.
응. 가지마.
넌 좀 깨끗하게.
아, 볼 없다.
너 아직 못 잡았어?
뭐, 이브이?
아니, 입을 말고
사막 왔는데 볼이 없다.
뭘 못 잡았어?
잠깐만.
응.
어, 영상 다 올라갔다. 야, 픽셀몬 다 올라갔다. 일 편, 일 편만 올렸잖아, 아직. 다시 시작한 거.
찍은 일 편?
아니, 너랑 같이 했던 거, 일 편.
아.
혼자 찍은 거 이미 다, 다 올렸는데.
그래.
내가 봤어, 그거.
오! 오! 뭐야, 이거? 피라미드 느낌. 어? 아닌가? 피라미드 아닌가? 이거 뭔가, 이런, 이런 거 있으면 피라미드 근처에 있단 말이야. 아, 피라미드인 줄 알았는데. 캐가자. 야, 나 집 데코레이션을 위해 뭐 좀 캐간다, 지금.
음.
Sandstone 캐간다.
하우지다.
뭐?
사이버.
사이덕.
널, 널, 못 들어.
왜 사이덕인 줄 알아?
왜?
싸이를 닮아서. 썰렁한가?
많이. 아, 나 이거.
아, 이거 잘 배웠다냐?
응, 나 물에 돌 있어.
응, 진짜? 얼음이 더 멋있잖아, 나는.
누군가 자꾸 나, 어, 케빈님.
난 물이 제일 좋아.
근데 몰래 물에도.
집에 있어, 나 집에 있어.
태클.
오늘도 운수 없는 날인가? 형, 우리 잘까?
너 아직 데미지 많아? 포켓몬?
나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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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.
어. 아니?
근데 왜 자?
다음 날.
이브이 찾게?
어.
알겠어. 집 어디야?
자자, 우리. 일단 우리, 익, 우리 죽어야 돼. 저기서 떨어져야 돼.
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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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갑바 때문에 안 돼. 니가 죽어. 아, 내가 곡괭이로 죽일게.
아!
가만히 있어.
네.
오케이.
<laughs> 나 살인마다.
아.
스카이프 자꾸 누구 온다.
도롱, 도롱, 도롱.
먹고 앉아서 먹고.
하나 잘게.
응.
이거 우리 세 개, 두 개, 세 개.
너 기, 깃털 쓰고 자니까 진짜 닭 같아.
<laughs> 이게 뭐야?
이거 먹.
잠시만, 우리 케빈님 추가시킬까?
어.
어, 뭐 한 거?
뭐라 해?
롤 한대.
아, 그래?
응?
뭘 한대?
응. 어, 예!
그래?
규토리 잘했다.
아,
이브이, 우리, 우리 어디 갔어? 뭐야?
너 왜 그래?
이브이, 이브이.
나 이브이 많이 봤는데.
아, 뭐야, 뭐야.
네가 아까 저기 전에 많이 봤어.
이브이.
잡았어야지.
아야.
찾을 수 없고 필요 없을 때만 있어.
그러니까 <laughs> 원래부터
아! 아이고, 아이고. 야, 너 우리 집 뒤에 자라난 나무 안 깎았지?
어,
응?
우리 집 뒤에 갑자기 자라난 나무. 이것 봐, 내 규토리 농장이다.
응?
내 규토리 농장.
그냥 그 나무 그냥 가만히 놔두면 그거 알아서 자라?
어, 그거 가만히 놔둬. 근데 꽤 빨리 자라.
음,
노란색하고 검은색 규토리. 어?
있었으면
아이, 자꾸 제, 내 방에 들어와, 정말.
보고 싶은 그래 내가.
보고 싶나봐, 캐롤이. 아, 더러워. 누가 그런 생각할까?
어!
그래.
형!
왜?
나 쌓인 거 발견했어.
뭐?
이제 티피해.
싫어.
형, 레벨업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야.
어,
알겠어, 알겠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규토리만 신고 갈게.
아, 진짜 망했어. 나한테 빛을 걸고.
뭐?
얘,
레벨 몇이야?
진짜 미친 드릴을 발견했다니까? 레벨 삼십칠.
어디, 어디, 어디? <gasps> 내 거야. 내 거야. 죽일 거야.
레벨 시키겠지.
고맙지?
음. 대박 고마워.
네. 그럼 뭐 좀 해줘.
오, 레벨업.
못 말해.
형, 고마우면 뭐 좀 해줘.
어? 뭐?
어, 배틀 걸고.
나 레벨 사만 더 올리면 진화한다.
진짜 세다. 사십구.
처음에.
가디다. 가디, 캐롤아. 가디 있어.
어, 잠깐만.
봐봐, 봐봐.
싫어, 안 봐.
형 죽여.
이것 봐, 이것 봐.
하하하. 으아하하하.
이거 아까 본 거 뭐였어? 사십오.
야, 여기서 이브이 제한시킬 수 있는데?
어, 형, 나 형 찾았어.
진화돌 있다. 캐면 죽인다.
왜?
캐면 안 돼. 어? 야.
응?
내 규토리.
내가 먹었어.
내 규토리.
너 같이 살잖아, 어차피.
내 규토리. 내 규토리! <laughs> 날라갔다. 날라갔어.
오빠, 오빠 살려줬어, 얘.
날라갔어, 근데 진짜.
원래 날라가서 땅에 박으려 했는데 오빠가 던져가지고 물렀던 미안해.
그게 아니라 날라갔다고. 니가 여우 날라가는 것도 좋아하는 것도 똑같잖아.
어?
험! 또 있네.
여우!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내 거야. 튀어.
아, 나 잡고 싶었지.
못 잡아. 삼십짜리 니가 어떻게 하게. 생각해봐. 어? 삼십짜리를 어떻게 하게.
형, 나 레벨업 하고 싶어, 나도 솔직히.
니가 삼십 이길 수 있을 거야 생각하나.
삼십이다 니게 죽는다.
뭐야?
어휴, 레벨 삼십삼이다 지금.
네.
케라, 케라.
어?
고딩, 고딩.
문 꼭 닫고.
고딩, 고딩.
아, 나 힐러가 필요해.
킬러?
어.
가족에?
니가 가져올래? 나 살짝 귀찮은데. 빨리 가져와.
빨리 가져와. 나, 예.
왜 티피를 해?
어,
안 돼! 빨리!
나 가져오고 있는데.
안 되겠다. 내가 가져와야겠다.
아, 나 벌써 다 가져오고 했는데.
나도 가져왔어, 이제. 어? 어, 어. 제발 튀지 마! 튀지 마! 튀지 마! 튀면 안 돼!
형, 트레이드 머신 한, 머신 하나만.
어. 뭐라고?
트레이드 머신 하나만.
왜? 뭐하게?
어, 우리 다음에 또 교환해야 되겠다.
아니, 그건 만들 수 있잖아.
어렵잖아.
어, 만들 수 있어. 우리 만들 거야.
둘이 싸운다. 잔인해. 나 이 장면 안 볼래. 그림자 분신술. 형, 영상 끊어.
왜?
아, 십팔 분이야?
어.
네, 엄마 왔어요?